S13이 어느 수열보다 13이 제일 크기 때문에 13이 제일 꼭 올라 있거나 아니면 13 이런 상황이거나 이렇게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어차피 결국은 S13이 제일 크다, 양수 가지고 얘는 이제 0이거나 음수가 될 수 있죠. 물론 얘가 0일 수도 있어요. 맞아요? 여기 는이 있기 때문에 S13이 제일 크다는 것은 누구보다도, 그죠? 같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13번째까지는 무조건 양수거나 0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14는 더 큰 게 아니기 때문에 0도 되지만 음수가 돼야 된다는 거니까 여기서 관계가 나오잖아요. A7이 뭐다? A1 더하기 6D가 37이기 때문에 A1은 뭐죠? 37 빼기 6D잖아요. 그걸 여기다 대입하는 거예요. 13을 대입하면 뭐다? A13인 게 첫째 항 더하기 12D고 얘는 A1 더하기 13D인데 A1이 얘잖아요. 두 개 대입하면 37 더하기